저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돼요? 한 번만 진짜.
왜 왜?
아니 이게 내가 잘못한 건지 아니면 장이 안 좋은 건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 번만.
어. 어, 그래 한번 보자. 오케이.
삼성전자랑 엘지전자를 사야 돼. 잠에서 깨자마자
하차야?
저 미주 매니저님 차 좀 빼주세요.
아 진짜야!
아니 뭐야 이게?
얼마 얼마?
구십구 퍼센트 떨어졌어?
잠깐만. 아니 아니야.
어 잠깐만, 미쳤나봐. 어, 뭐야?
우리 퇴출시켜!
멘트 바꿔야겠다.
자기가 이름을 모른다는 거야 지금?
아니 청보 사람이 이십육 퍼센트 올랐어.
그 며칠 전에
아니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아, 나 아무것도 안 넘어갈 것 같아. 아, 일단 무서워서 엘지는 다 팔았거든요?
응. 벌써?
글쎄?
아니 진짜 궁금한 게 지금 이게 봐봐, 사백오십이 나왔어.
뭐 하는 거지.
오백구십이 사백오십이에요. 근데 수익률이 플러스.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밑에서 사가지고 그건 아니 그냥 오백보다 보다 낮으면은
그건 안 돼, 안 되지. 저 그냥 안 둬.
적으냐 많냐?
그럼 내가 그 내 돈을 여기다가 그냥 투자 좀
현금.
안 되지 그거는.
안 되지. 야 그러면 그러면.
오백 맞춰서 안 돼요. 아, 내가 그냥 오백 맞춰오지 그러면.
아니. 아, 너 정말 진짜 하차할 것 같구나.
마음이 급했어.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마음이 급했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눈물 흘리는 것 같아. 이 주 지났어. 이 주.
아니 아니.
아니, 요즘 많이 힘드니?
아니 왜 하필 서바이벌 한다니까 마이너스가 나냐고. 항상 플러스였는데 이걸 어떻게 뭐 어떻게 다시 복귀시키냐는 거야.
근데 많이 까진 건 아니야. 왜냐면 사실 어제 오늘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거 맞아요. 잘 봐.
근데 지금
삼 개월이잖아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짜면서 가도 굉장히 충분한 기간이다.
아가 있잖아.
지금도 계속 마이너스인데.
좀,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계속 떨어지는 종목은 잘 없어요.
응.
내 마음이 계속 떨어지는 거지
아, 왜 이게 마이너스?
그러니까.
종목이 계속 떨어지지 않아.
뭐 단타를 전 단타를 할까? <laughs>
안 타?
아, 아니야 아니요.
단타 오르는 것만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가면 한 십이만 원 정도는 할 수 있잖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럼 제가 당담하건대 초반에는 초심자의 행운 때문에 조금 벌 수 있지만은 반복하면은 굉장히 나락으로 갈 거예요.
그럼.
해본 적이 없잖아요. 정말 높은 확률로.
그럼 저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십인데 어떡하라고?
지금 현금이 삼백만 원이나 있어요.
비중은 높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생각에는.
비중을 높여야지 지금은.
네.
뭐 사야 돼요?
뭘 걱정해.
일단
아니면 대표적으로 하나만.
응.
우량주 말고 오를 것 같은 거.
우량주 말고?
우량주가 오를 것 같으면 어떡하냐.
우량주가 오를 것 같은 주식이 우량주예요.
아, 말고 이미 올라 있는 거 말고.
음, 단기적인 뭔가 알파를 추구할 만한 종목을 좀 갖고 가고 싶다 이 말이잖아요.
맞아요. 네.
음식료 중에서 한번 골라볼까?
일 등은 당연히
씨제이제일제당이 제일.
아, 씨제이 너무 그냥 넣을까?
아, 그런 거지.
지금 넣어서 네가 밥 한 숟가락 뜰 수 있겠냐?
어.
동민 프로님이
응.
동민 프로가 됐어요?
동민 프로님 그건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거래.
응.
응.
당연히 만약에 하차가 아니면 나도 넣지 제일제당. 근데 지금 제일제당을 넣으면은 내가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마이너스인데 이미? 난 지금 플러스를 원하는 거야.
제일제당이 지금 제일제당 마이너스니까 사야지.
사십만 원 넘었네.
지금 비비고 계속 잘 팔리고 있잖아.
응. 내가 원래 사십칠만 원이었어요. 많이 떨어졌네.
사십칠만 원에 팔았지?
네.
그게 사십만 원 됐잖아.
네.
어휴, 나 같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진짜 내가 얘기해줄게. 내가 진짜 좋아하는 종목을 발견했어. 내가 딱 천만 원씩 살라 그랬지? 그 나 백만 원어치 사. 오 퍼센트 빠졌어. 나 너무 행복해한다. 와, 오 퍼센트 빠졌다. 왜 구백만 원이 남아있으니까.
와, 긍정적이다.
아, 그렇지. 왜냐면 백만, 내가 천만 원어치 사야 되는데 빠지는 게 좋은 거라니까. 이게 분할 매수 들어가니까 평균 가격으로 하는 거야.
아, 떨어질 때 사라.
그럼 내가 개런티 해줄게. 일 등은 못 할 거야. 그렇지만 꼴찌는 아닐 거야. 걱정하지 마. 꼴찌는 유력한 사람이 한 명 있어.
마이너스는?
장.
진짜?
거의 꼴찌야. 거의 백 퍼센트 거의, 거기가 꼴찌라고 생각하면 돼.
진짜? 그럼 지금 씨제이, 씨제이 제일제당 넣을게요. 근데 만약에 나 하차해.
응.
다 같이.
동반하차? <laughs> 물귀신이냐?
어, 왜냐?
야, 뭐 물귀신이야.
왜냐? 난 말을, 프로님들 말을 듣고 한 거잖아요. 또, 만약 내가 마이너스야.
응.
제일 마이너스야.
야, 근데 내가 다른 건 다 한다 그랬는데 동반하차는 얘가 잘 안 나온다, 솔직히.
같이. 하차하는 거야. 왜요? 왜 추천해줘서 한 거잖아요.
여기 나온 게 너무 재밌어.
방금 이랬잖아.
여기 나온 게 너무 재밌어.
방금 이랬잖아.
<laughs> 솔직히 이 주에 한 번 아주 휴가 나오는 느낌이지.
나도 재밌어. 나도 재밌어. 나도 재밌어. 와!
그동안 즐거웠다.
샵 카티비 now. 샵 카티비 레디? 샵 카티비.